뚝딱, 뚝딱, 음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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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자, 자.
음,
그림 실력이 늘었지.
많이 늘었어, 우리 주민이. 이런 거는 좀 많이 어려운 거거든, 주민아. 근데 주민이가 그림 같은 거는 이제 진짜 형아들 그리는 것도 주민이가 더 잘 그려.
내가 그림, 그림도 팔, 팔리겠네. 사드렸어, 한 개.
엄마가 살게. 내가 사고 싶습니다.
한 개만 그려도 돼. 두 개.
이야.
아니, 아니, 두 개 그릴게, 한 개. 또 이거.
그래, 그래.
이거 예쁘지?
그것도 괜찮은데?
그거 예쁘지?
어.
엄마 뭐가 제일 예쁜 거 같아?
엄마? 음, 엄마는, 음, 요게 제일 이쁜. 아, 요거, 요거.
알겠다, 그거 그려줄게.
그래?
하지만 이것도 그렸어. 이것 좀 색칠 좀 하고.
오, 어머, 코끼리 그린 거 봐. 아, 진짜 잘 그렸다.
딱개비 그렸어, 딱개비.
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그리지?
딱개비.
우와.
아, 이 정도면 엄마가 너무 좋아. 이 정도면 엄마가 내가 너무 자랑스러워.
음. 엄마? 엄마는 주민이가 그림을 안 그려도 자랑스러워. 근데 이렇게 잘
어, 어.
찾으면 되지 뭐.
또 찾아? 잘 못 찾겠는데. 어디 갔지? 이거
아까 뒤쪽에 있던데?
몇 쪽에?
제일 뒤쪽에 있던데?
어, 이거 찾았다.
어.
나 이거 앞에, 어!